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축구사에 남을 만한 대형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대한축구협회가 대표팀 전면 개혁을 공식 선언하며 박항서 감독과 3년 계약을 전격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기자회견장 한켠에서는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홍명보 감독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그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분출이 아니었습니다. 한 시대의 끝을 알리는 상징이었고 동시에 한국 축구가 새로운 길로 들어서겠다는 역사적 신호였습니다. 박항서 그리고 홍명보, 두 이름이 다시 교차한 이날은 한국 축구에게 결코 평범한 날이 아니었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시대는 17경기로 끝났습니다. 그는 지난 1년간 대표팀을 이끌며 나름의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브라질전 0대5 참패 이후에도 파라과이전 승리로 선수들을 다독였고 젊은 피를 기용하며 미래를 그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시도는 신뢰라는 벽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팬들은 그를 더 이상 믿지 않았고 경기장은 점점 텅 비어갔습니다. 브라질전 이후 이어진 경기에서도 손흥민의 부진한 이찬의 부상전술적 혼선 등으로 여론은 급속히 악화됐습니다. 경기의 문제보다 더 큰 건정당성이었습니다. 그가 불투명한 절차 속에서 선임됐다는 사실 그리고 협회의 그림자 결정이 밝혀지면서 여론은 돌이킬 수 없는 지점으로 향했습니다. 결국 문화체육관광부 감사 결과가 모든 걸 뒤집었습니다. 회장의 지시로 부적절한 면접이 진행되었다. 그 한 문장이 홍명보 체제의 명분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기자회견장에서 흘린 눈물은 아마도 그 진실을 알고 있었기에 더 깊었을 것입니다. 대한축구협회가 마침내 결단을 내렸다. 파라과이전 이후 쏟아지는 여론의 분노, 홍명보 감독의 리더십 논란, 그리고 손흥민 사태로 폭발한 팬들의 불신 속에서 KFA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다. 서울 종로구 축구회관에서 열린 긴급 기자회견에서 협회장은 단호한 어조로 입을 열었다. 이제는 단순히 감독 한 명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대표팀 전체 시스템을 처음부터 다시 세워야 합니다. 이 한 문장은 마치 전쟁 선포와도 같았다. 그동안 쌓여있던 모든 모순과 갈등 그리고 대표팀 리더십의 붕괴를 인정한 선언이었기 때문이다. 이번 개혁의 방향은 명확했다. 첫째, 기술위원회부터 새롭게 개편하여 외부 전문가 특히 해외 경험이 풍부한 인물들을 대거 영입한다는 것이다. 그동안 협회 내부 인사 중심으로 운영되던 폐쇄적 구조를 깨겠다는 의미였다.
둘째, 선수단과 스태프 간의 의사소통 시스템을 전면 개편해 주장단과 감독진이 동등하게 의견을 교환할 수 있는 공식 채널을 신설하기로 했다. 이 조치는 손흥민 사태가 남긴 교훈의 직접적인 결과로 감독의 절대 권력 시대는 이제 끝났음을 알리는 신호였다. 셋째, 유소년 대표팀과 성인 대표팀의 전술 체계를 통합하여 한국 축구의 일관된 철학을 구축하겠다는 계획이 발표됐다. 단순한 문장처럼 보였지만 그 속에는 KFA가 지난 10년간 잃어버린 정체성을 되찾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러나 이 개혁안이 발표되는 순간 회의장 안팎의 공기는 복잡했다. 일부 관계자는 이건 단순한 구조조정이 아니라 사실상 한국 축구의 리셋이다 라고 평했다. 반면 일각에서는 또 보여주기식 개혁일 뿐 몇 달 지나면 흐지부지 될 것이라는 냉소도 나왔다. 실제로 과거의 도혁신을 외쳤던 협회의 선원들은 수차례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언제나 기득권의 벽 앞에 멈춰섰다. 이번에도 과연 다를까? 국민들은 아직 믿지 않았다. 손흥민의 눈물 그리고 경기장에서 터진 분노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축구 시스템 자체에 대한 절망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분위기가 조금 달랐다. 개혁안을 발표한 뒤 KFA는 즉각적인 행동으로 움직였다. 기술위원장 교체는 발표 이틀 만에 단행되었고 유럽 현지 스카우터와 전술 분석 전문가가 새롭게 합류했다. 또 대표팀 코칭 스태프 내에서 세대 교체를 추진하며 젊은 지도자 육성 프로그램을 공식화했다. 특히 선수들이 존중받는 팀이라는 새로운 운영 철학이 명문화되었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 이것은 명백히 손흥민 사태를 계기로 한 변화였다. 한때 감독의 목소리만 존재하던 훈련장은 이제 서로의 목소리가 들리는 공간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메시지가 깔려 있었다. 협회의 발표 이후 국내 언론은 연일 개혁의 진정성을 두고 분석 기사를 쏟아냈다. 일부는 이제야 KFA가 현실을 직시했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지만 또 다른 쪽에서는 감독 한 명이 바뀐다고 달라질 게 있겠나라며 회의적인 시선을 보냈다. 그만큼 한국 축구의 구조적 문제는 뿌리가 깊었다. 선수 선발 과정, 대표팀 운영의 투명성, 전술 철학의 일관성 그리고 팬들과의 신뢰 회복까지 그 어느 것 하나 쉬운 과제가 아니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축구협회 가체면이 아니라 생존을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점에서 과거와 달랐다. 박항서 감독의 복귀는 단순한 인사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는 이미 베트남에서 지도자의 교과서로 불렸고 리더십의 본질을 보여줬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이번 복귀는 더 큰 부담을 동반합니다. 한국 축구의 신뢰는 이미 무너졌고 팬들의 마음은 지쳐 있습니다. 그 신뢰를 다시 세우는 것은 오직 결과와 진정성뿐입니다. 박항서는 그걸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돌아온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대표팀이 국민의 팀으로 다시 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눈빛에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전술보다 사람을 먼저 다루는 감독으로 유명합니다. 박항서 매직의 본질은 기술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지금의 대표팀에 가장 필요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결정이 단순히 감독 교체 이상의 변곡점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홍명보의 눈물이 과거의 끝이었다면 박항서의 미소는 미래의 시작입니다. 여러 전문가들은 이번 인사를 한국 축구의 마지막 기회라고 평가합니다. 한국스포츠문화연구원 한준희 소장은 감독 교체보다 더 중요한 건 시스템 교체다. KFA는 이제 감독 뒤에 숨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문체부의 감사 결과가 밝혀졌듯 기업회의 구조적 문제는 오래전부터 지적되어 왔습니다. 전력강화위원회의 무력화, 불투명한 인사, 특정 인물 중심의 결정구조. 이 모든 게 바뀌지 않는다면 박항서 감독조차도 희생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이번 결정은 국민 여론에 밀려 어쩔 수 없이 이뤄진 것이 아니라 협회 내부에서도 이대로는 안 된다는 절박함이 작용했다고 합니다. 팬들이 등을 돌리면 축구는 설 자리가 없다는 사실을 이제서야 깨달은 것입니다. 저는 오늘 홍명보 감독의 눈물을 단순한 후회로 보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 시대의 끝이자 다음 세대를 위한 양보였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복귀는 아마도 한국 축구가 잃어버린 신뢰를 되찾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지도자이자 팬과 선수를 동시에 설득할 수 있는 인간적인 리더입니다. 하지만 그가 성공하려면 협회가 달라져야 합니다. 박항서 한 명에게 모든 짐을 지우는 순간 또 다른 실패는 불가피합니다. 결국 핵심은 사람입니다. 신뢰를 잃은 자리에 다시 신뢰를 세우는 일, 그것이 지금 한국 축구의 가장 중요한 숙제입니다. 홍명보의 눈물과 박항서의 웃음은 그렇게 한 페이지 위에서 맞닿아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눈물, 박항서 감독의 귀환, 그리고 대한축구협회의 전면 개혁 선언까지. 오늘은 한국 축구사에 있어 새로운 시대의 첫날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변화가 진정한 개혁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